I can't let it slide. I am a real American. Fight for the rights of every man. I am.
네, 십이월 십삼일 장전 시작입니다. 자, 뉴욕 증시가, 어, CPI 지수가 예상보다 소폭, 어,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예상치는 부합했는데 기대했던 게 삼 퍼센트 미만이, 어, 나타나면은 연준의 빠른 금리 인하가 진행될 것이다. 이런 것들이 약간 빗나갔죠. 그래서, 어, 페드워치도, 어, 삼월 달에 원래 오십 퍼센트가 넘는 확률에서 이제 오월 달로 살짝 밀려진 감이 있습니다. 결국, 어, 십이월 달 에프오엠씨에서 연준의 점도표를, 어, 추가적으로 확인할 필요가 있을 것 같다. 다만, 어, 이렇게 증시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옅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금리 인하가 안 한다고 하면 이제 빅테크들이 반등이 나옵니다. 특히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반도체 종목들이 여전히 강한 탄력을 보여주고 있고, 어, 구글이랑 뭐 테슬라가 소폭 하락하긴 했지만은, 어, 빅테크 종목들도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빅테크 업종들 위주의, 어, 매수세는 살아있다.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 증시는 나쁘지 않죠. 뉴욕 증시가 반도체 종목 업종 위주로 탄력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 국내 증시도 어제에 이어서 반도체 종목들의 추가적인 탄력을 한번 기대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이번 주에, 어, 소비자 물가지수보다는 통화정책이 더욱더 중요하고 가장 중요한 거는 목요일날 파월 연준의장의 발언이기 때문에 아, 목요일까지는 또 흔들흔들하는 시장이 이어질 수 있다는 점들, 어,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여전히 월가에서는 뭐 반반이긴 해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어, 뭐 대표적으로는 이 골드만삭스, 뱅크 오브 아메리카, 뭐 시티 요 정도까지는, 어, 강세론, 그리고 뭐 제이피 모간, 뭐 모건 스탠리는, 어, 지속적으로 이 모건 형제들이 네, 계속적으로, 어, 증시가 약화될 것이다. 약세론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증시 전망치 하나도 안 맞는 거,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 다 확인하셨죠. 그래서, 어, 재미로만 보시면 된다. 올라가면은 뭐 오천까지 올라가고 떨어지면 막 사천이백 포인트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삼 대 지수가 연중 최고치를 기록을 했어요. 장중에 네, 찍고 내려왔는데 네, 그 누구도 연중 최고치를 이천이십삼 년도에 찍을 것이라 기대하는 투자자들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결국 미국의 경제 연착륙만 잘하게 된다면은 국내 증시도 특히 내년에는 총선 그리고 미국 대선이 있잖아요. 바이든 대통령이 벌써 지금 돈을 푼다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빠르게 금리 인하와 더불어서 경기 부양 정책이 미국에서 쏟아질 수 있고, 이런 것들은 소비 촉진으로 이어지게 되면서 우리나라처럼 수출 주도 국가에는 굉장히 호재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들, 어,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대감을 가지고 내년까지 좀 넘어가도 된다. 물론 내년에 우리나라 증시는 여전히 이 퍼센트 미만의 성장률을 기록하겠지만은 일단은, 어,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미국의 경제 영향에 따라서 글로벌적인 경제 스탠드가 정해지기 때문에, 어, 미국에 대한 기대감들을 조금 더 가져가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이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반도체 관련된 좋은 이슈가 또 있습니다. 네, 어, 국제 반도체 장비 재료협회에서 어, 올해 반도체 장비 매출액이 전년보다 육 퍼센트 감소했는데, 어, 이게 내년에는, 어, 그리고 내후년에는 천억 달러, 그리고 천이백사십 달러 증가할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어, 반도체 장비 매출이 최고치를 기록할 것이다. 그 정도로 지금 인공지능을, 어, 동반한 반도체 업종들의 기대감들이, 물론 지금이야 여러분들, 어, 우리가 인공지능 반도체 위주로, 어, 탄력이 나오고 있지만은, 이게 결국 인공지능 반도체가 확대가 되려면은 메모리 반도체도 동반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거든요. 거기에 따른, 어, 지금 최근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강세가 이를 뒷받침해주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반도체 종목들은 포트폴리오에 꼭 하나 가져가야 된다. 어, 뭐 살지 모르겠다. 너무 변동성이 심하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사시면 됩니다. <laughs> 네, 그리고 뭐, 어, 여전히 팽팽한 입장을 보여주고 있는, 어, 월가지만은, 어, 투자자들은 오늘 연중 최고치를 찍을 만큼 여전히 투자에 대한, 아, 주식시장에 대한 강세론에 대한, 어, 좀 입장을 밝히고 있다. 이 정도까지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뭐 그렇게 내부적인 이슈는 많이 없습니다. 네, 내부적인 이슈는 많이 없고, 씨피아이가 발표된 이후에 오늘 사실은 뭐 국채금리도 뭐 그렇게 큰 흐름이 나오지 않았고, 그냥 오늘 장 초반에 그것만 포인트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반도체가 어제에 이어서 강세가 나올 수 있느냐, 그리고 최근에 조정이 많이 나왔던 정치 테마주들, 그리고 정치 테마주가 어, 순환매가 굉장히 빠르죠. 한동훈 관련 테마가 한번 치고 나간 다음에 이낙연 테마가 쳤고, 어제는 이준석, 그리고 시간에는 오늘 유승민 관련 테마가 쳤어요. 그러면 또 이제 삼, 사군 후보, 뭐 조국이라든가, 어, 제가 올려드렸던 안희정이라든가 이런 테마주들이 또 돌 수 있거든요. 또 김무성, 네, 전 의원도 네, 갑자기 정치 복귀를 선언했기 때문에 정치 테마주가 또 요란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대형주 위주로는, 어, 반도체, 어, 중소형주는 정치 테마주가 움직일 가능성이 조금 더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개별적 이슈 종목들, 아, 루시드가, 아, 루시드 지금 그리고, 어, 유상증자 이후에 이거 유상증자 이슈가 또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아, 루시드, 그리고 미국의 지금 전기차 업체, 미국의, 어, 원자재 업체도 뭐 앨버말 코퍼레이션이라든가 이게 굉장히 지금 좋지 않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어제 말씀드린 대로 롱 반도체에 대한 롱 포지션은 내년 상반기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어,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까지는, 어, 대부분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후반까지는 네, 조금 더 전기차에 대한 이런, 어, 시장이 조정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추매 같은 거 하지 마시고요. 네, 하지 마시고, 뭐 베텔 아저씨도 뭐 이천이십오 년도에 막 삼백만 원 간다고 하니까 그때까지는 그냥, 어, 숨 참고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정치 테마주도 오늘 두 개 <laughs> 어, 테마주에도 올려드렸긴 한데, 네, 김무성 전 의원이 영도 출마를 고집하고 있다. 네, 육선 출신입니다. 네, 저는 부산 출신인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김무성이 육선하면서 부산에 뭐 했는지 모르겠어요.
어, 안 나오는 게 맞지 않나, 뭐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은, 네, 나이가 너무 많다, 안 나오는 게 좋지 않나. 다만, 어, 테마도 제가 어제 다 한 번씩 확인했습니다. 실제로 지금 너무 옛날 테마라서 대표로 아직 재직하고 있는지 지금 <laughs> 사외이사인지 어, 새벽에 다트로 다 확인했어요. 그래서, 어, 좀 빡셌다. 어, 그래서 관련 테마주가 올라와주면 좋겠다. 힘들게 찾았으니까 디지털조선 전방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장주 움직일 테니까. 그리고, 어, 유승민 관련 테마주도 야, 이 대단합니다. 어, 원래는 유승민, 어, 이준석에서 갑자기 유승민 이낙연으로 또 이렇게, 네, 이게 전환이 되고 있는 모습, 재밌는 모습이죠. 그 정도로 지금, 어, 범 여권은 사실은 좀 인물들이 있죠. 네, 다음 차기 대선에 한동훈, 뭐 오세훈 시장도 나갈 수도 있고요. 원희룡, 네, 어, 국토교통부 장관도 나갈 수 있고요. 뭐 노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이게 범야권은 약간 애매하죠. 예, 지금, 어, 이재명 대표가 뭐 튼튼하긴 해도 이제 추가적으로 여기서 지지율을 끌어올릴 만한 사법 리스크도 굉장히 크고, 그래서, 어, 제삼지대가 과연 나올 수 있을 것인지 이것도 좀 재밌는 것 같습니다. 이번 총선이 그래서 재밌을 것 같긴 해요. 물론 한동훈 관련 테마가 대장이긴 하지만은, 어, 일단 다른 테마주들도 수급이 빠르게 돌아가고 있다. 다만 한동훈 관련 테마주는 대선까지 이어지는 내용이기 때문에 장기 투자하셔도 나쁘지 않지만은 다른 투자주 같은 경우에는 결국 총선 정도로 끝나는 이슈이기 때문에 빠르게 수급 들어오고 수익 나올 때 알아서, 어, 익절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대신정보통신, 삼일기업공사 두 종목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승민 관련 테마주는 이 정도 내용이 있고, 오늘 새벽에 또 제가 야놀자 관련된 이슈가 있어서, 어, 테마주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야놀자가 또 아이피오 이거 한번 미끄덩 했는데 아이피오 준비했는데, 어, 작은 아이비, 그 아주 아이비 투자가, 어, 투자금에 따라서 다릅니다. 투자금은 뭐 케이티랑 비슷하게 투자했는데 대장주는 아주 아이비 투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서, 어, 또 탄력이 나올 수 있을 것인지. 항상 이렇게 아이피오 한다, 뉴욕시 상장한다, 제가 지금 물린 것도 뉴욕시 상장한다고 해가지고 안 해가지고 물렸거든요. 그래서 <laughs> 항상 저런 것도 수익 줄 때는 파셔야 된다는 점들, 그리고 개별적인 종목들 하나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게임 테마주들이 좀 그렇게, 어, 최근에 좋지 않네요. 네, 어, 오늘 그래서, 어, CPI 발표했고 이제 또 에프오엠씨입니다. 에프오엠씨 이후에 점도표 파월 연준장의 발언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흔들릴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블루엠텍의 신규 상장은 최근에 케이엔에스랑 엘에스 머티리얼즈가, 어, 시-, 따따상을 기록하게 되면서 기대감이 크죠. 요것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모멘텀이 괜찮은 주식이거든요. 그래서 블루엠텍도 나쁘지 않다. 어, 오늘 만약에 좀 단기적으로 이익매도 물량 나오나 쫙 조정 나오면은, 어, 한번 공략해 볼 텐데, 이게 주관사가 작은 게 그렇게 좋은 게 아닙니다. 주관사가 많아야지 좋아요. 그래서 자기들끼리 눈치, 눈치 싸움 한단 말이야. 근데 주관사가 적으면은 이게 물량이 한번 터질 때 크게 터져가지고, 어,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점들까지 말씀드리면서, 네, 장전시장 마치도록 하겠습니다.